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인석이 생일 축하합니다.
아, 내똥 그냥 내똥.
됐어, 됐어. 자, 불어, 불어.
한 말씀 하시지.
한 말씀 하시죠.
물지 말고.
이렇게 환갑이라는 거에 대해서 참 생각을 못 해봤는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챙겨주시니까 너무 감개무량합니다. 오늘 기생도 부르고 식사를 좀 많이 해서 같이 좀 어울렸으면 좋겠는데 코로나19 때문에 이렇게 못한 거 다음에 기회 되면은 여러분들 모시고 뜻깊은 자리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돈이 어떻게 저.